건국대학교 최배근 교수님께 좀 여쭤보죠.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 브렉시트 브렉시트 하지만 사실은 무엇보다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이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그죠? 브렉시트 합의안 부결을 이게 중요하게 지켜봐야 되는 이유 뭐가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그 영국하고 우리 사이에 어쨌든 경제적인 교류, 그 자체만 보면 그렇게 이제 큰 규모는 아닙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교역액을 보게 되면 한 1.5%가 채 안 될 정도니까는 전체 우리 교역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요.
네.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순조롭게 그러니까 이게 좀 합의안이 도출되고 타결이 되면은 괜찮겠는데, 문제는 이게 구조적으로 이게 풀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측면들이 있어요. 이제 간접적으로 이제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유럽이 그러니까 이걸로 인해서 영향을 받는다거나 뭐 미국이 영향을 받는다거나 했을 때 지금 가뜩이나 지금 경기가 둔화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이제 안 좋은 일이 이제 한꺼번에 몰려온다 그러는데 세계 경제가 지금 그러니까 빠르게 지금 이제 그러니까 후퇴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불확실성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되니까는 나빠질 때는 그러니까 작은 충격이 그러니까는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것처럼요.
네. 예. 네. 교수님께서는 지금 다수의 언론에서 내놓은 분석은 조금 다른 게 우리나라와 영국과의 무역 비중이 낮아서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일 것이다.
네.
지금 오늘 보니까 정부도 지금 약간 그런 논조로 발표를 했는데요. 영향이 좀 클 거라고 보십니까?
이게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대개 7월 달 정도까지는요, 지금 시간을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영국 입장에서도.
예.
유럽연합에서도 지금 그러니까는 7월 달까지는 유예를 해줄 수 있는 이제 이 협상을 이제 그러니까 더 이제 진행할 수 있는 이런 이제 허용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랬을 때 이제 단기적으로는 그러니까 이제 뭐 큰 충격이 안 나타날 겁니다.
예. 뭐.
안 나타나겠지만은 문제는 7월 달 이후에 그러니까 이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느냐 봤을 때 지금 현재 구조로 볼 때는 굉장히 어렵다 이거죠.
네.
구조로 볼 때요. 어렵다 보니까는 그랬을 경우에 만약에 이게 no deal 브렉시트로 지금 아까 특파원이 표현했듯이요.
예.
그런 식으로 이게 발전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네.
그랬을 경우에는 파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은 영국과 우리 간의 그러니까 교류 문제 요것만 지금 국한해 가지고 지금 생각을 하시는데 영국하고 유럽과의 어떤 하나의 이 관계의 어떤 하나의 이 균열이 어떤 식으로 이게 파장이 그러니까 확산될지가 모른다 이거죠.
네. 그 불확실성이 반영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또 영국은 또 세계 금융의 허브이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뭐 경제 규모도 한 5위 됩니다. 예.
그렇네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직접 교역의 규모로 보면 사실 영향이 미미하다고, 단기적으로는 미미하다고는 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불확실성이 어떻게 반영될지 모르기 때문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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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가 이제 이 지금 구조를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게 보수당이 지금 어쨌든 간에 여당이잖아요.
예. 네.
보수당이 지금 전체 영국의 하원 의석수가 650석인데 그중에 317석을 차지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어저께 이제 그러니까는 그 부결시켰을 때 찬성의 표를 던진 게 202표란 말이에요.
네.
202표니까는 집권 여당이 자기 정부가 그러니까 만든 안조차도 한 3분의 1 이상이 그러니까 반대표를 던진 거예요.
예. 네. 한 115표 잠깐 봐도.
예. 어떤 합의안을 도출해 오더라도 하원의 전체를 그러니까 만족시킬 만한 것이 도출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은 기존에 그러니까 유럽연합하고 그러니까 이 갈라서는 것을 반대했던 정당들은 이게 뭐 사실 다시 이 좀 브렉시트가 부결되기를 그러니까 원래대로 우리가 돌아갔으면 하는 이런 바람도 있는 이런 움직임도 있고요.
네. 예. 네. 네.
또 한편에서는 보수당 입장 속에서는 사실 이 어차피 헤어질 거라면은 영국의 좀 주권 국가로서 그러니까 영국의 과거의 어떤 이상을 자꾸만 생각하면서 영국의 그러니까는 좀 강한 입장을 좀 반영을 시켰으면 하는데 지금 한쪽에서 나오는 건 뭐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굉장히 굴욕적인 협상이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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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영국이 너무 많이 양보를 했다. EU하고 재협상을 하더라도 EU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재협상은 수정은 없다고 지금 밝히고 있는데 재협상을 하더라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려니까 굉장히 구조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제 no deal 브렉시트가 가능성이 굉장히 그러니까 우리가 높다는 점에서 지금은 이제 걱정들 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EU 회원국이 만장일치로 지금 받아들여야 또 다시 뭐 여러 가지가 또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no deal 브렉시트 가능성이 높다는 것인데 아마 지금 교수님 말씀하신 거는 경제적이보다는 영국의 정치 상황이 지금 합의안을 도출하기에는 너무나 지금 분열돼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예. 예. 예, 근본적으로는 그러니까 이제 금융위기 이후에 사실 그러니까 많은 선진국도 사회들을 보게 되면 많이 균열돼 버렸어요.
예. 네.
예, 균열됐는데 특히 뭐냐면은 경제적으로 취약계층들이 더 어려워졌죠.
네. 네.
아까 이제 특파원도 이제 표현을 했지만은 이 브렉시트에 찬성했던 분들이 대개 보게 되면 경제적인 취약계층들이 지금 많이 관련되어 있어요.
네.
관련돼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그 상황 속에서 사실 이 정치인들이 그러니까 사회 통합을 위해 가지고 좀 더 이제 그러니까는 그 취약계층들에 대한 배려를 좀 해줘야 되는 거였었는데 사실 영국 전체로 볼 때는 그러니까는 이 유럽연합에서 탈퇴하는 것보다는 그냥 남아있는 것이 더 이익이거든요.
음. 네. 음.
이익인데 이러한 결과를 자초한 만큼 정치 리더십이 제대로 발휘가 안 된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아까 특파원도 얘기했지만은 이게 no deal 브렉시트로 이게 나가게 되면은 취약계층들만 좀 더 어려워지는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정치인들이 제대로 된 합의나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제일 피해를 보는 것은 또 취약계층이 되는군요.
그렇죠. 이게 사회 갈등이 있을 때 그걸 조정하고 통합을 시키는 것은 결국 정치 리더십의 문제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정치 리더십이 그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음. 네.
예.
아마 경제적인 문제들만 보는 데가 많았기 때문에 정치적인 관점도 함께 봐야 이게 경제적인 문제가 풀리니까 그 부분에 대한 말씀도 좀 들어봤습니다.
예. 맞습니다.
한영 FTA, 만약에 이게 no deal 브렉시트, 이제 브렉시트가 어떻게 되든 간에 브렉시트가 되면 한국하고 영국은 또 따로 FTA를 지금 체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그거는 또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그러니까 원래 이게 만약에 통과가 됐으면은 내년 말까지 일단 그 영국과 한영 FTA를 안 하더라도 일단 내년 말까지는 과거에 EU하고 우리가 그 이제 협상을 맺은 거예요.
예. 네. 예.
그게 그냥 유효하게 이제 진행될 거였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그러니까 만약에 no deal로 가게 되면은 별도로 이제 맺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지금 올해 1월 말부터 이제 정부가 지금 이제 협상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최소한의 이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적어도 올 1년까지는, 올 연말까지는 가야지만이 체결이 되고 타결이 발표가 될 수 있는 기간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협상이 타결될 거라고는 봐요.
그렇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 입장 속에서 굉장히 이제 서두를 수가 있는데 서두르면서 그러니까 좀 이제 이 양보를 그러니까 우리가 더 많이 또 이제 할 이런 이제 우려도 좀 이제 저는 이제 배제할 수 없다고 봐요.
네. 네.
왜냐하면 영국이 제조업에 있어서 무역 적자가 굉장히 심한 나라입니다.
예.
근데 우리는 제조업을 많이 수출을 해야 되는 나라이고요.
네.
그렇죠? 그런 점에서 이제 그러니까는 이 협상을 그러니까는 너무 서두르지 말고 좀 단기적인 그러니까 좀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협상을 너무 서두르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제 그 협상에서 불이익을 많이 보지 않는 것을 좀 저는 오히려 고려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신청곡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신청곡은
아, 예. 그 유재하 씨의 사랑하기 때문에를 <laughs> 좋아하는데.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영국하고 EU가 그렇게 뭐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그렇게 사랑하는 사이가 됐으면 제일 좋기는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우리 입장에서만 보면 큰 변동 상황이 없으니까 지금 제일 또 촉각을 곤두세우는 게 손흥민 선수 중계가 또 어떻게 되느냐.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이것도 지금 문제가.
예, 손흥민 중계도 사실은 이게 지금 이게 no deal 브렉시트가 되면요.
예.
사실 이제 이것도 보는 것도 좀 어려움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